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 수요일 건강요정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수요일 아침 날씨가 아주 좋네요. 쾌청하고 햇볕이 쨍쨍 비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말 이후로 다시 감염자 많이 발생했죠. 이번 한 주도 조심해서 잘 지내주셔야겠습니다. 아직은 방심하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안구건조증 증상과 관리 방법, 예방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안구건조증에 좋은 약재와 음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향후 현대인들 중에서 안구건조증이 나타나는 분들이 많아질 겁니다. 그 이유는 하루에 많은 시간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등 아이티 기기를 사용하는 현대인들이 많기 때문이죠. 눈은 많이 쓰면 피로해지고 건조해집니다. 눈을 많이 쓰는 분들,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은 안구건조증이 나타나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하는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데요. 이 쇼그렌 증후군이란 병은 안구건조가 나타나면서 여성분들은 질건조증도 나타날 수 있고요. 관절 통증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구건조증이 나타나는 쇼그렌 증후군 환자분들의 숫자 역시 급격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이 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노안이 빨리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안구건조증이 있으면 눈의 윤활유 역할을 해준 눈물이 부족해지고 안구에 이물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스마트폰을 장시간 들여다보게 되면 아무래도 부지불식간에 너무 집중해서 들여다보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눈 깜빡임이 줄어듭니다. 우리 눈은 깜빡일 때마다 새로운 눈물층이 형성되면서 눈을 보호하는데 눈 깜빡임이 줄어들면 아무래도 안구건조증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안구건조증은 초기에는 약간의 건조함만 느껴지지만 심할 경우에는 다양한 형태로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눈이 따갑거나 뻑뻑하거나 이물감, 시리다는 느낌, 가려움, 작열감, 쓰라림, 눈꺼풀이 무거운 느낌, 눈부심과 피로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 안구건조 증상은 오후가 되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눈물 생성이 수면 중에는 감소하기 때문에 아침 기상 후에는 안구건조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안구건조증이 나타나는 질환이죠. 쇼그렌 증후군 환자분들 중에는 아침 기상 시에 눈이 안 떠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눈이 뻑뻑해서 너무 건조해서 안구와 눈꺼풀이 거의 붙은 것처럼 느껴지고요. 눈꺼풀이 떠지질 않는 것이죠. 안구건조증을 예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환경적인 부분입니다. 건조한 실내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가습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날씨와 환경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바람이 많이 부는 외부로 나갔을 경우에도 건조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안경이나 선글라스로 눈을 보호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을 많이 사용하면 답이 없습니다. 눈을 많이 쓰면 안구 건조 증상이 나타나기 쉬워지는 것이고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장시간 사용하지 말고 중간에 눈의 휴식 시간을 꼭 가지셔야 합니다. 특히 흔들리는 차 안이나 지하철 안에서 스마트폰 사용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 건조 증상이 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자가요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이 건조하고 피로할 때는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손바닥을 따뜻하게 만들어서 눈두덩이를 눌러주면서 마사지 해주면 건조 증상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혈자리 다섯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명, 동자료, 찬죽, 사죽공, 승읍. 이게 눈 주변 다섯 개의 혈자리인데요. 검색창에 검색해 보시면 바로 나옵니다. 안구건조 증상이 있는 분들은 꼭 이 혈자리 다섯 군데 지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눈물샘의 눈물 분비를 자극시켜주는 안구건조증에 효과가 좋은 혈자리입니다. 다섯 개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정명, 동자료, 찬죽, 사죽공, 승읍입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건강요정은 내일 아침 목요일 여덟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십시오.